아름답습니다. 약 이조 개의 은하 속에 수십억에서 수천억 개의 별들 사이에 아름다운 이 행성은 바로 지구입니다. 지구의 기후변화, 환경변화, 인간의 영향 등으로 지질학적 및 환경적으로 중요한 변화를 나타내는 특정 사건들에 의해 우리는 지질시대를 말할 수 있습니다. 지질시대는 플라이스토세, 홀로세, 인류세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각 시대가 무엇을 말하는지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가장 새로운이라는 의미를 가진 플라이스토세는 이백오십팔만 년 전부터 약 만 천칠백 년 전까지의 시대를 말하는데, 이때는 빙하기와 간빙기가 반복되는 기후변화 사이클로 정의됩니다. 이러한 급격한 기후변동이 지구의 생태계와 생물 다양성에 큰 영향을 미친 시대죠. 홀로세는 완전히 새로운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플라이스토세가 끝나고 약 만 천칠백 년 전부터 시작되어 현재까지를 말하는 시대입니다. 마지막 빙하기가 끝나고 안정된 기후 속에서 인간의 문명이 발달하고 농업이 시작되어 인류가 발달한 아주 중요한 시기였죠. 원래는 이렇게 홀로세가 전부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지구는 지금 더욱 심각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인류세라는 단어는 이천 년대 초반 제안되었는데, 인간의 활동이 지구 시스템에 명백하고 영구적인 변화를 초래하였기에 이러한 변화가 지질학적 기록에 명확히 남을 정도로 심각하다고 보아 만들어진 용어입니다. 인류세, 즉 인간의 새로운 시대라고 말할 수 있는 이 시대는 대규모의 산업화, 화석연료의 사용, 대기와 해양 오염, 생물 다양성 감소, 기후변화를 특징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아직 이 인류세를 공식적인 지질시대로 인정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저 이런 개념이 있고 이 기회를 통해 지구 환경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높아졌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핵무기 실험으로 방사성 물질이 증가하여 이러한 영향은 불가피하게 지질학적인 큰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은 이 인류세라는 정의에 대하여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이번에는 제육의 대멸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구 역사상 총 다섯 번의 대규모 멸종 사건이 있었습니다. 각 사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러한 대멸종의 특징은 바로 원인이 자연적으로 발생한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대규모 멸종을 야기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나 지금 현재 우리는 제육의 대멸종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간의 활동으로 인한 환경 변화가 원인으로 지목되며 엄청난 생물들을 멸종시키고 있죠.
유일하게 인간의 영향으로, 즉 우리가 직접 만든 대멸종이라는 것입니다. 서식지 파괴와 파편화, 온실가스 배출로 인한 기후변화, 산업화로 인한 오염, 탐욕에 의한 과잉 수확과 포획, 무분별한 외래종의 도입 등 이러한 다양한 요소들로 인해 제육의 대멸종은 더욱 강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웃어넘길 가벼운 일이 아닙니다. 대멸종에 포함되는 종에 인간이 빠질 것이라고 확신하실 수 있습니까? 제육의 대멸종은 인간으로 인해 시작된 만큼 인간의 노력으로 막을 수 있지 않을까요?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우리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이 문제에 관심을 가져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의 관심으로 아름다운 지구를 지켜주세요.